손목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하는 부분을 팔꿈치를 뒤로 빼는 것을 본인은 어깨를 돌린다라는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드라이버 스윙 제대로 만들기 2편 양쪽의 팔 동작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스윙의 사례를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akeaway 동작을 하면서부터 손목이 꺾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지거나 위로 들려지는 형태가 보여지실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스윙의 궤도도 달라지게 되고 몸통의 회전보다 클럽의 헤드가 먼저 몸보다 돌아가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 올바른 타이밍을 맞추기가 쉽지 않은 거죠.
이분들의 공통적으로 잘못된 부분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takeaway 하면서부터 손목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하는 부분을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캐치를 하셨을 텐데요. 팔을 몸에서 최대한 멀리 크게 해라. 크게 해야만 비거리를 멀리 똑바로 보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몸에서 벌어지면서 이렇게 멀리 멀리 앞으로만 뻗어내려고 스윙을 하다 보니까 스웨이라고 하는 동작이 자동으로 생기게 되고, 어드레스 때는 분명히 몸에 붙어 있죠, 양쪽 팔뚝이. 그런데 백스윙 할 때 벌어졌다가 다시 붙여야 되는데 붙지 않은 상태에서 떨어지면서 몸은 가만히 있고 팔에 의해서 스윙을 하게 되니까 일관성도 떨어지고 정확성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클럽이 짧기 때문에 회전 반경도 작아지고 손목을 더 빨리 구부려도 임팩트 하는 데는 크게 대세에 지장은 없지만 클럽이 길기 때문에 긴 만큼 최대한 더 참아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참지 못하고 아이언 칠 때와 똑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너무 빨리 이렇게 구부려 버리면 보시다시피 긴 클럽에 손목이 커킹이 되거나 옆으로 틀어져 버리면 다시 원상태로 들어올 때 임팩트 될 때에 똑바로 펼쳐질 수 있는 이 모습보다는 손목이 회전이 되면서 임팩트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takeaway 동작 때부터 몸의 중심이 옆으로 흔들리지 않고 잘 지켜져 있는 상태에서 손목을 최대한 억제하면서 가슴을 먼저 돌려주란 얘기죠. 가슴을 돌리면 어깨가 돌겠죠. 이때 발을 기준으로 발가락과 뒤꿈치 라인 그 중간 정도의 양손이 손목을 돌리지 않았다라는 전제하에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오지 않고 손보다 밑에 위치에 있을 때 측면에서 보면은 클럽 페이스가 지금 앞쪽을 가리키고 있지 이렇게 돌리면 위로 가리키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지 않도록 어드레스 때 잡혀있던 이 손목의 모습을 그대로 발가락과 뒤꿈치 사이에 올 때까지 절대 손목을 돌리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대로 유지할 때 손의 힘보다는 양쪽 팔뚝에 힘을 주시고 흔들려지지 않도록, 손목이 돌아가지 않도록 그대로 유지하면서 계속 돌아갈 때 팔꿈치와 손목이 약간 접히겠죠. 이때 왼팔은 펼쳐져 있으면 있을수록 스윙의 아크가 훨씬 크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비거리를 좀 더 멀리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손목을 미리 꺾거나 들어 올리거나 하면 팔꿈치가 구부러지면서 아크가 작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손목을 사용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이 스윙의 원을 굉장히 자연스럽고 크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런 느낌. 작아지면 다시 펼쳐지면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길이의 변화가 생기겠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타이밍을 뺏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팔꿈치가 벌어지면서 뒤로 빼는 것을 본인은 어깨를 돌린다라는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울을 보시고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시면서 오른쪽 팔의 형태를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형태와 이렇게 되어 있는 스윙은 전혀 다른 스윙이라는 얘기죠. 손목을 미리 꺾지 마시고 천천히 회전한 다음에 돌려도 늦지 않고 어깨와 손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스윙의 아크가 작아진 것이고 나의 동작은 찌그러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takeaway 할 때 오른쪽의 팔꿈치도 몸 뒤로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힘을 빼고 방치하지 마시고 takeaway 하면서 팔을 모으는 느낌, 그 다음에 임팩트를 하는 이 연습을 하시라는 겁니다. 클럽이 길면 길수록 손목 사용을 덜 하는 것이 임팩트 할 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거기에만 집중하시면 좋은 스윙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